여기 보물 뭐 받을까? 청랑서 받을까? 난 청랑서가 좋은데. 청랑서 받아야지. 어허. 여기 이상하게 애들이 각성을 쓰더라고. 왜 이유는 모르겠어. 멀쩡한데 각성을 막 써요. 이거 영전일걸요? 네. 뭔가 밝잖아. 이스 노래는 좀 메탈 느낌이 나고. 아유, 콧물이야. 장비 고속력이네. 그게 6.0부터는 그 공운을 분배할 수 있도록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딴 데가 또 바뀌었을지도 몰라요. 그 아마 dialogue 부분이 따로 있고 또 공운 계산하는 게 따로 있을 수도 있어요. 6.0에서 바뀌어가지고. 아, 이 판 너무 쉽다. 이제 버티기 하면 되잖아. 유비의 의견 따른다. 아, 꽁님 어서오세요. 자, 턴반 넘기면 되는 거예요, 이제. 야, 이거 각성을 얘가 막 왜 쓰는지 모르겠어. 쓰잘데기 없이 각성질이야. 턴 빨리 넘겨야 되는데. 자, 각성, 각성. 저 청랑서 받아가지고 장비 줄 거예요.
저는 항상 청랑서 얻었어요. 이거 할 때. 죽어라. 청랑서.